얘들아, 지금부터 뭐, 뭐 하냐면 이 숲속에 지금 새 친구들 있잖아. 그런데 얘들아, 우리 친구들이 조용히 하고 가만히 있으면 새들이 노래하고 새들이 말하는 걸 다 들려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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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자, 지금부터, 지금부터 얘들아,
나 나한테 그랬어.
지금부터 눈을 감고 잠깐 우리 새, 새 소리 한번 들어보자. 자, 전부 다 눈 감기 시작.
또 눈 감고.
눈 감고, 눈 감고. 아무도 말하면 안 돼, 지금부터.
봐봐, 봐봐. 빨간 거 저거 뺐다.
쉿. 어, 요, 가만히, 가만히 있어.
들려요.
새가 온다.
저기 들었다. 이거 저 선생님이 하는 거야?
아니야, 진짜야.
아니야, 나 봤어. 너는 안 봤으니까 거짓말하지 마.
얘들아, 염소 선생님이 지금 아까 새, 새 소리 들은 친구들.
저요!
어, 들었지?
저요. 네.
그런데 저기서 염소 선생님이 새 소리가 들려서 새, 새 친구들한테 염소 선생님이 말했어.
아니요. 여기 진짜 많네.
어, 우리 새, 새 친구들 어디 있니? 우리, 우리 친구들이 어, 오늘 까치집 놀이하면서 우리 친구들 재밌게 놀았는데 새 친구 너 얼굴 좀 보여줘. 어디 있어? 하고 선생님이 새 소리로 친구들한테 얘기를 했어요. 그랬더니 저 앞에 소나무 있지. 그 뒤에 저 사이에 새 둥지가 하나 있나 봐. 근데 안 보여. 새 둥지가 보이면 누가 꺼내가잖아, 알을.
이렇게 하면 새도 이제 보이던데.
그런데, 어, 그런데 얘들아, 그 안에 새가 알을 낳고 지금 품고 있대요. 그래서
하나님 좋아요.
새가 품고 있을 때 떠나면 차가워져서 알이 잘못하면 새끼로 부화를 못해요.
하나님 좋아요.
그래서 올 수가 없대. 그래서 아주 또 독수리나 매 같은 새들한테 발각되면 안 된대. 그러면 위험하대. 그래서 그냥 저쪽에서 그냥 가만히 지금 우리 지켜보고 있었어.
어, 저기 새다! 어, 저기 새!
어, 어, 왔다, 왔다.
조용히 해.
가, 가만히 앉아봐, 앉아, 앉아, 다 앉아봐, 앉아봐. 아이고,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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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앉아서 봐봐. 왔다.
도망갔다.
어, 염소 선생님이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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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히. 어, 어, 도망간다. 어, 한 마리 더 왔어. 가만히 있어.
어? 와우. 어, 흔들려.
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
응.
응.
가지 마요.
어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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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어, 저쪽 갔어. 와, 얘, 얘들아, 새 왔지, 진짜로.
어, 뭐 가까이 왔어, 가까이.
어, 왔다, 왔다.
거기 땅 교복이 앉아있잖아. 가, 가, 간복에. 어, 갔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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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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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우리 어, 저기 중간 친구들 보러 갔나 봐요.
앉으세요.
앉아.
앉아야 오지. 어머, 앉아야 오지.
얘들아.
얘들아, 아까 저기에 새 둥지에서 지금 날라온 거야. 우리, 우리 친구들 보려고 왔는데 더 가깝게는 안 올 것 같아. 그치? 아, 우리 새 친구들한테 아기, 아기 새 잘 키우라고 우리 말해주고 내려가자. 알았지? 자, 염소 선생님 따라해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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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 있어봐. 어, 어, 여기 와, 위에 왔어, 위에 왔어.
쉿.
어, 새 친구들아.
누구?
염소 선생님 따라하세요. 새 친구들아,
새 친구들아,
아기 새 잘 키워라.
아기들 잘 키워라.
와, 저기, 저기 있다.
심어요.
어, 저기 있다. 얘들아, 저 새 이름은 동고비라는 새야, 동고비. 저 새는 얘들아, 동고비는 거꾸로 나무에서 거꾸로 머리를 아래로 대고 쫑쫑쫑쫑쫑쫑 내려올 수도 있어. 신기하지?
네.
우리는 쫑쫑쫑 내려오면 땅에 떨어지는데 새는 다, 다 발톱이 있잖아. 발톱으로 나무를 딱 잡고 거꾸로 내려와, 새가. 신기하지?
네.
아, 이제 우리 친구들이 어, 새 친구 잘 살라고 말해줬으니까 아기 새 잘 키울 거야. 자, 그럼 우리 지금부터 내려가자.
끝났어요?
어, 끝났어.